예, 형님들 안녕하십니까. 동경프로파친코. 오늘 돌려볼 다이는 단바인이고요. 예, 단바인 스펙 좀 보겠습니다. 319분의 1 똑같죠. 예, 미들 타입에 나머지는 뭐 거의 비슷해요. 근데 이제 가끔 모드, 확변 모드 들어갈 확률이 50.8. 근데 주목할 만한 점이 ST 80회에 91.9%의 연장률을 보입니다. 예, 제가 거의 118바퀴부터 돌리기 시작했는데 이날 별로 시간이 없어서 오래 할 생각은 없었어요. 그런데 130바퀴 정도의 이제 빨간색 플러시로 들어가는 그 연출이 나오면서 이제 리치가 들어갔습니다. 약간 뭐 솔직히 빨간색 플러시가 나온다고 해봤자 뭐 안 맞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, 근데 이 연출 웬만하면 나오지 않습니다. 예, 거기다가 빨간색, 예, 내려올 겁니다. 단바인, 예, 내려오죠. 근데 이제 이 상대가 5명 있는데 이제 센 리치 빨간색으로 들어가는 리치 2명이 아니라 이제 약한 리치 3개 중에 이제 자, 세 번째로 들어가네요. 이렇게. 자, 글씨 빨간색입니다. 예, 글씨 빨간색. 예, 이 리치 세 번째라도 사실 단바인 같은 경우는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상관없습니다. 여기서 오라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왔죠. 예. 여기서 한번 이겨줬어야지 굉장히 센 리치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런데 여기서 네, 큰 버튼 나왔고요. 예, 큰 버튼 뭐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웬만하면 맞습니다. 예. 그리고 그래프 자체가 지금 제가 뭐 언제나 말씀드렸죠. 세미 계단식으로 내려가는 그래프. 예, 이걸 꼭 보시고 돌리셔야 됩니다. 계단식으로 내려갔을 때는 이렇게 그렇게 세지 않는 리치에도 맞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이거 꼭 염두에 두시고 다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1로 맞았기 때문에 일단 어떤 보너스인가 알 수 없죠. 예, 4라운드에서 끝날 것인가 이제 확변 모드로 들어갈 것인가, 여기서 푸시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. 예, 검이 올라오면 확변 모드. 예, 안 올라오죠. 이렇게 되면 확변 모드일 가능성도 있어요. 이제 라운드 이제 구슬을 넣으면서 이제 푸시 버튼이 한번 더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, 그냥 확변 모드로 안 들어가고 50회 찬스 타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예, 지금 근데 이 단바인 같은 경우는 확변 모드 들어가나 안 들어가냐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램프를 확인합니다. 램프 확인했는데 12578이 나왔습니다. 램프 12578, 예, 안 들어가는 램프입니다.
이게 푸시 버튼도 안 떠요. 이렇게 되면 예, 무조건 그냥 찬스 타임 50회로 넘어가는 그런 램프가 떠져서 방금 잠깐 이렇게 이제 램프 이제 들어가는 확변 이제 램프와 들어가지 않는 이제 숫자들 제가 잠시 보여드렸는데 뭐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됩니다. 이게 써버리면 큰 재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뭐 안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. 이제 빨리 알고 싶다, 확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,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램프를 확인하셔서 이 숫자로 확인하시면 됩니다. 제가 마지막에 한 번 더 이건 첨부해 드리겠습니다. 예, 50회인데 거의 안 맞아요. 예, 맞기 힘듭니다. 근데 맞아버렸어요, 제가. 리치 전 안 맞을 줄 알고 영상 안 찍고 있었거든요. 솔직히 그냥 아, 오늘 이거 집어넣고 가야겠다. 근데 숫자가 7이죠. 7바퀴에 맞았습니다. 제가 특정 숫자에 세미 이 다이, 세미 다이들 특정 숫자에 강하게 작용한다고 했죠. 이제 7바퀴 7로 맞았습니다. 예. 꼭 이 숫자의 리치가 걸린다는 보장은 없지만 굉장히 세미 다이의 특징입니다. 이건. 예를 들어서 111, 2, 뭐 33, 77, 777, 444 모두 크게 조금 이제 보십시오. 이 계단식 이 그래프 굉장히 그래프 확인하실 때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이 세미다이는. 예, 그래서 뭐 안심입니다. 솔직히 이 91% 이상의 연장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기서 뭐 솔직히 제가 1500엔밖에 안 썼기 때문에 아, 1500엔 이상은 딸 수 있다. 이 다이는 확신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패배하진 않겠다. 예, 단돈 5,000엔이라도 따가자 이런 마음으로 돌렸습니다. 근데 이제 1000리치가 이제 세버리면서 설마 설마 그래도 뭐 단바인 91% 이상입니다. 웬만하면 뭐 계속 리치가 옵니다. 예, 뭐 아무것도 아닌 걸로 맞죠. 그냥 예, 이게 이렇게 이제 80바퀴를 돌리게 되는데 이게 사실 저도 그렇게 많이 맞았어도 사실 감이 아직 안 오는 다이 중에 하나입니다. 이 확변 모드에서는 이게 언제 맞을지도 모르고 사실 연장이 그 장타로 넘어가게 되면 만약에 30연장, 40연장으로 넘어가면 아, 이쯤 되면 죽겠지 하는 이런 마음이 생기는데 사실 이 다이 10연장, 20연장까지는 언제 어떻게 맞을지 사실 감이 안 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저도 뭐 계속 오른쪽으로 돌리거든요. 이거는 뭐 실수 없습니다. 계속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.
뭐 이 단바인 러시 할 때 이때 뭐 한 바퀴 맞을 때도 있습니다. 계속 이렇게 돌리면서 하고 있는데, 이게 이 다이 같은 경우는 319분의 1 미들 타입이고, 256분의 1, 99분의 1도 같은 방식입니다. 방식은 같고 이제 이 확변 모드의 횟수와 나오는 이제 다마수가 이제 차이가 날 뿐이지 기본적인 게임 방식은 일치하고, 또 7로 맞았죠. 7이 제가 알기로는 이게 전체 아타리 예를 들어서 4라운드, 8라운드, 12라운드가 있는데 이 7이 12라운드입니다. 이 7이 설 확률이 10% 이하입니다. 근데 7이 벌써 두 번 나왔기 때문에 약간 이게 감이 좋은 것도 있었어요. 이때까지만 해도. 근데 알 수가 없어요, 이 다이. 뭐 그런 이제 확률 나온다고 해도 빨리 끝날 때 바로 끝날 때도 있고 뭐 지 맘대로입니다, 이 다이. 보세요. 그냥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바로 맞죠. 예, 2 같은 경우는 4라운드입니다. 이거는 이제 각 3, 7을 제외한 숫자들은 다 4라운드. 그리고 3은 8라운드, 7은 12라운드입니다. 예, 다마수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뭐 400, 800, 1200 정도 되는데 이게 워낙 빠르고 워낙 이제 연장률도 좋고 하다 보니까 이게 금세 20연장, 30연장, 뭐 40연장, 제가 말씀드렸죠. 80연장 가는 다이도 봤습니다. 뭐 뒤에 뭐 만리장성을 쌓더라고요. 다마 만리장성이라고 하는데, 네, 뭐 근데 지금 제가 살짝 불안했던 게 이 리치가 계속 오면서 안 맞더라고요. 예, 원래 저기 둘이 칼을 이렇게 맞댔을 때 파란색이라도 아니면 빨간색 이런 오라 이제 빛이 보이는데 그게 안 보이고 계속 새더라고요. 아, 이제 끝났구나. 약간 감이 들었습니다. 예. 지금 현재 뭐 그렇게 러쉬율이 좋진 않아요. 예, 10 러쉬인데 사실 이게 6연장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예, 계단식으로 내려오는 그래프라서 제가 111바퀴까지 돌려보려고 했는데 정확히 110, 이 리치가 111바퀴째 리치가 됩니다. 111바퀴째 약간 센 게 왔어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세면 제가 조금 더 돌리고 이제 그만두려고 했습니다. 어차피 저는 이날 1,500원 밖에 안 썼고 지금 뽑아 가더라도 이제 뭐 10분 조금 넘게 아마 돌린 시간은 그 정도일 거예요. 아마 20분 안 걸렸어요. 이 다이 뽑는데 제가 자리 찾는데 5분 그리고 15분 정도 이 다이에 소비했는데 지금 뭐 15분에 10,000엔 정도 딴 거가 되기 때문에 저는 126바퀴를 돌리고 이제 다마를 다 빼서 3183다마를 가지고 이제 바꾸니까 이제 5,500엔짜리 이제 두 개밖에 안 나왔습니다. 그게 11,000엔인데 뭐 15분에 11,000엔 따고 그리고 남은 다마로 이렇게 맥주와 맥주 두 캔을 받아가지고 이제 집에 돌아갔죠. 예, 여러분도 단바인 꼭 해보시고요. 어느 책 꼭, 예, 말씀드리는 게 자기가 잘 아는 다이를 일단 매장에 들어가셔서 먼저 그래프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저는 항상 이 단바인과 북두무쌍의 그래프는 이제 돌리지 않더라도 꼭 그래프를 확인하는 편이고요. 물론 저는 이제 동경에 살기 때문에 그런 게 가능하지만 자기 이 다이마다 특징이 다 있기 때문에 이 수치로 돌아가는 어떤 수학적 그런 걸로 돌아가는 도박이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운에 맡길 수는 없습니다. 여러분, 뭐 운칠기삼이라고 하는데 운이 70% 맞습니다. 근데 이 30%를 모르게 되면 절대 따실 수가 없어요. 뭐 유튜브에 여러 가지 동영상들 있죠. 파친코 절대 따지 못한다. 무조건 잃게 돼 있다. 안 돌려봐서 그래요. 그 사람 뭐 무슨 솔직히 10년 이상 돌려본 사람들은 그런 말 안 해요. 몇 번 돌려보고 그냥 이제 화면상의 수치만 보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절대 아닙니다. 딸 수 있습니다. 저 벌써 뭐 3연승 했지 않습니까? 물론 10년 전부터 했습니다. 그 다 따지면은 저도 땄을 수도 있고 잃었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뭐 무조건 진다고 그런 게임이 아닙니다. 딱 중간에 땄을 때 자기 제어를 해서 이렇게 저 3000다마 솔직히 다마로도 안 치지만 일단 땄잖아요. 그냥 따서 나오시면 그냥 딴 게 되지 않습니까? 그 3000다마 또 더 나올까봐 또 다른 자리 돌리고 뭐 이것저것 돌려보고 하다 보면 결국 또 다마 다 잃고 돈 또 집어넣고 이럴 수밖에 없어요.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첫 방송부터 제가 말씀드렸죠. 저도 오래 안 합니다. 5시간. 오래 해봤자 5시간, 6시간이고, 물론 지금 체력도 안 돼요. 그렇게 체력도 안 되고, 이렇게 여러분 또 뭐 파친코 여행 오시고 뭐 이렇게 돌리셨을 때 주구장창 아침 오픈부터 줄 서서 밤 23시, 11시 마칠 때까지 뭐 10시 50분이지만 카드를 들고 있으면 아마 여행자들은 카드 없으면 10시 45분입니다. 동경 같은 경우는. 꽤 주구장창 저 밥 한 끼도 안 먹고 커피만 마시고 돌릴 때 있었어요. 예. 13시간입니다. 13시간 동안, 13시간 맞나? 11시간, 12시간, 13시간 맞네요. 13시간 동안 일어나지도 않아요. 화장실 커피밖에 안 마셨습니다. 그걸 1년간 했습니다.
그 짓거리 하다 보니까 이게 그렇다고 나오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제 식사하실 건 식사하시고 일본 오셨을 때 이제 중간에 좀 쉬시고 커피도 한잔 하시고 이제 40분 쉬는 타임을 주기 때문에 그 몇 번이고 사용 가능합니다. 예, 절대 앉아서 무슨 망부석처럼 돌린다고 나오는 거 아닙니다. 이렇게 다이도 다른 다이도 보시고 사람들 어떤 다이가 나왔나, 이쪽은 이제 나오고 있구나, 다 이쪽 흐름인가, 그런 것도 이 파친코 전체 매장 전체 흐름이라든가 그런 걸 보셔야지 되고, 무주 주구장창 무식하게 돌린다고 절대 따지 못합니다. 이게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무조건 도박이라고 이렇게 평가되는 게 저는 안타깝습니다. 이거 종합 엔터테인먼트예요, 파친코. 예? 음악부터 시작해서 이 연출, 그리고 애니메이션, 뭐 실사도 있습니다. 그리고 스피커의 위치, 모든 게 이게 저는 이 영화 이상의 엔터테인먼트는 파친코라 보거든요. 이 사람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거. 이게 진짜 너무 전 세계에 퍼져야 되는데 이게 일본 안에서만 있는 참으로 안타깝고요. 예. 여러분 형님들 재밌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